얘도 황금왕
한 사십일에 삼씩?
몇 초 지속? 오래 가는 것 같던데.
사십일, 이 들어가고 삼, 아, 일 초당 이씩 더 들어가는 거구나.
야, 이게 기본적으로 팔 초마다 십의 마법 피해잖아.
삼십, 삼십 더 들어가.
이게 삼이 들어가는 거야.
아니, 그게 이예요. 그게 이예요.
아니야, 이게 삼이지. 이, 이게, 이게 이겠지.
근데 계속 삼 뜨고 추가로 이 뜨는데?
이거, 이거.
이
이게 뜬다.
음, 그렇구나. 그게 이거구나.
고마피잖아, 고마피. 이잖아.
와, 이지스 들어갔다.
어, 어, 광란, 광란, 광란.
분쇄기도 했다가 이지스다.
광란바드, 광란바드.
뭐 바드 cleric, 그러면 bard cleric fighter?
광란바드 있었어.
하나를 못 봤어요. 클레릭 템 보고 이지스 나오고는.
바, 바드. 제발, 제발, 제발 이겨줘.
거.
제발 이겨줘.
<laughs>
Bard 클레 하나 모르는 건가 그러면?
나 광란 써보고 싶어.
네.
제발 이겨줘. 이 집 맛집이네.
근데 저건 좋아. 상성은 좋은데? 우리가 상성은 이겼어.
무조건 이겼지. 이크라체라만 해도 좋아.
상성 좋아.
그러니까 이 조합이 절대 안 조합이 아니야. 딜딜이라. 바로 레이저 가지고 바로 와요. 옷 입어요.
목한 입, 옷 입어야 돼요.
이제 돌리는 판마다 네임드 계속 나올 것 같은데?
그러겠죠?
다운 다운.
형님, 미리 긴장 한번 풀고 쉬어. 한숨 크게 쉬어. 한숨.
그, 저,
한번 한숨 쉬어. 한숨 크게 쉬어. 지금 긴장했지 지금. 심장 빨리 뛰지. 손에서 땀나지.
손에 땀까지는 안 나고.
한숨 크게 쉬어. 후 하고.
아니, 이거 끼니까 나도 살짝 긴장되는데?
<laughs> 야, 한숨 쉬어. 미알님 한숨 크게 쉬어.
후, 후.
후 하고 크게 쉬어.
아, 나도 살짝 긴장되는데? 어, 씨, 내,
한숨 크게 쉬어야 긴장이 완화가 됨.
내가 이걸 언제 껴보겠어?
네임드 복사시켜야지.
아이씨, 귀찮아, 씨.
왜 안 맞아?
어허, 잠깐만. 나 그림자 가면 끼고 왔는데?
어?
어, 왜, 왜 이거 끼고 왔지? 괜찮아. 안 죽으면 돼.
이속 더 빨라짐, 게이드.
게이드. 삼백구.
굉장히 맞는 거구나.
성당 일 층 조용하고. 딱 이 구역이 싸우기 좋긴 한데. 근데 그만큼 까마귀도 많고.
여기요?
예. 오각방이 싸우기 딱 좋긴 함.
덫을 어디다 깔아놓은 게 편할라나?
레인저 법사라. 다음 서클 보고 깔아도 될 듯?
응.
서클이 아직 안 떠서.
이번엔 더 깔면 나 확인시킬 때까지 말 계속 해줘야 돼.
<laughs> 인정.
나 덫에 죽기 싫어.
어, 여기 뭐 잡혀있네? 끝에, 끝에. 내, 내 쪽 끝에 N방향. 사람.
가는 중.
아니, 아니 이거 석궁능도 좋고.
문 열었음, N방향.
이거 뭐야, 이거 미라는 뭐야? 아, 그거 열었다는 그건가?
손님, 내, 높아신 말하는데 내 쪽 아니에요? N방향이에요, N방향.
네.
응, N. 어? 엔 이로 가는데? 내 간방 쪽으로?
그냥 도적일 수도 있고, 은신 써서. 무장끼리 싸우나? 네임드 말고도 또 무장이 있었죠?
근데 걔네들은 무장 많이 약하긴 해요.
음.
분쇄기도를 이길 거라고 생각이 들진 않는데.
발소리 N방향, N방향. 클레. 클레 바드. 레인저.
걔네인가?
일단 나 대치 중. 우리 뒤에 성당이도, 성당이도, 성당이, 성당이 저거 같아.
나 옆으로 돌 수 있어.
항무적. 바드.
좀 빠질게요.
얘네, 얘네, 얘네다. 오러 간대. 파볼. 오러 간대, 너.
오페어로. 이거 언제 끝나 얘? 이거 오로 간, 오로, 오로 탑을?
오러 개피. 오러 가. 후발 때 레인저 있었어.
나 클레 한 대 맞춰놨어. 클레 잽.
저 도망가야 돼요?
손님 딱 뒤에, 손님 딱 뒤에 도망가 오고 있어. 손님 딱 뒤에도 오고 있어. 봐줄 수 있나, 오로?
나 클레, 클레 패로 오는데?
저, 저, 저 이거 봐줄 수 있어요?
우리 렌즈 쪽으로 빠지면서 하면 돼.
나 피 한 번만 빨게요.
얘 개피다.
이거 봐주세요.
얘 빠진다.
어이구, 아이고.
왜다, 왜다. 개피라니까, 언니? 뒤에도, 뒤에도 쏜다. 뒤에, 뒤에, 하나, 뒤에, 하나, 뒤에, 바로 뒤에, 바로 뒤에, 바로 뒤에.
뒤에 왔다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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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도적? 한 대. 도적 많이 아플 거야. 아이고. 형님 뒤로 도망가, 뒤로. 바로. 샷건 있음.
아이고, 이거 안 죽었다.
까비. 얘 바로 싱, 두, 두 명이서 들어왔네. 또 말도 안 되는 거지 무장으로. 아, 나 잡은 워로 그냥 일 대일, 일 대일 교환한다는 생각으로 그냥 들어와 버리네.
에휴.